네, 이제 수치 돌아가면 되니까.
네.
나 한 번 연습했습니다. <laughs> 나 한 번 연습해서 이제 나는 조금 <laughs> 어떻게 보면 같은 질문일 것 같아요. 정말 내가 어떻게 그림을 그리게 되는지, 어, 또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는지, 내가 정말 이 일을, 이 일을 내가 이, 좀 과감하게 얘기할까요?
음.
이 짓을 내가 해야 되는지, 응? <laughs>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어, 시작해요?
네, 시작하세요.
음,
<laughs> 얼굴 빨개지는 것도 다 나와요. <laughs>
잘 나와.
어, 부끄러움이 좀 많아서. 어, 처음 그림을 시작하게 된 거는 원래는 취미 활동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음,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근데 어렸을 때부터 항상 저도 좀 잘한다고 <laughs> 얘기를 항상 들어왔고, 상 같은 것도 항상 많이 받고 그랬었는데, 집에서는 약간 좀 학업에 열중을 하라는 그런 의도가 계셔서
음, 음, 아, 음, 어, 음, 음,
그런 생각을 아예 못했죠. 학생 때는 좀 부모님의 영향에 따라서 그랬는데 나이가 먹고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니까 좀 항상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가슴에. 그러니까 언제 취미로라도 꼭 그림을 다시 그리고 싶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취미로 시작하게 되다가 지금은 전업으로 바뀌게 됐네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보통 제가 보는 보통의 분들은 시집 가면 이걸 잊어버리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어느 순간엔가 또다시 들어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사실 많이 봤거든요.
음, 음.
아, 앞날을 어떻게 알겠어요, 그죠? 그렇지만 어, 그동안에 그, 이 예술이라고 표현하고 작품이라고 하는데 어디서 그렇게 매료가 됐을까요?
음, 그러니까 저는 항상 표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캔버스 자체에 그림을 그리고 색깔을 입히는 것 자체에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거기에 매료가 됐었어요.
음.
제가 원하는 색을 칠하고 원하는 작품을 그릴 때.
아, 음, 음,
저한테는 머릿속으로 하는 작업보다는 제가 직접 그리고 그걸 보는 게 저는 더 중요하게, 저는 저에게는 더 중요한 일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림을 그리고 그 완성이 된 것을 바라볼 때에 본인의 어떤
네. 네, 그 과정, 그리는 과정, 뭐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캔버스에 딱 나오잖아요, 자기 그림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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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럴 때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고.
음.
그래서
그 만족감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를 좀 다른 데로 우리가 좀 이해하기 쉽게 무엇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만족감의 그 만족감 그 정도를 가지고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자면 회사원이 뭐 직장에 다니다가 보너스를 <laughs> 받을 때 그런 느낌이랑 비슷할 수도 있고,
어, 예를 들자면. 어, 어,
남자친구를 만났을 때 남편이 뭐 선물을 <laughs> 줬을 때 마치 명품백 받은, 받았을 때의 기분?
음,
그런 거랑도 비교할 수 있겠죠.
음. 그러면은 그 작품이 완성됐을 때 그렇게 느꼈다 그러면은 그 작품이 계속 그 어느 순간에도 계속 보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것이 어떻게 차이가 날까요? 그러니까 너무 막 어, 내가 여태까지 수고함이 캔버스 안에 나타나고 그것이 조금 전에 말씀한 대로 정말 기쁨으로 다가온 정도가 그 정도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이 계속 유지가 되나요? 전 잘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잠깐만인가요?
어,
아니면 뭐 조금 많이인가요?
그게 <laughs> 상황에 따라 다르고 작품에 따라 다른데,
예.
보고 처음에 되게 좋은 작품이 있는 반면에 아, 이건 진짜 좀 별론 것 같다라고 해도 계속 고치다 보고 나중에 보다 보면 또 더 좋아지는 작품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항상 그날그날 또 달라요.
음,
보면은 어떤 날은 저, 저 작품이 훨씬 좋아 보이고 어떤 날은 저 작품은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laughs> 별로인 것 같다 할 때도 있고.
음, 음, 음. 이 작품들을 남들한테 보여줬을 때 어떻게 느끼시길 원하세요?
음, 저는 남들이 제 작품을 봤을 때 다양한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보통 제 작품을 보면은 거의
예.
어둡다거나 좀 우울하고 무슨 일 있냐 뭐 <laughs> 약간 그림이 너무 지저분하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그러는데
음, 음, 음,
저는 제일, 제가 제일 싫은 게 딱 한 가지로 규정돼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 작품은 이렇습니다라고 하고 싶지, 그게 제가 제일 경계하는 그거고, 그냥 보는 사람들이 자기가 느끼는 그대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단지 너무 일차원적으로 너무 어둡다, 막 무섭다, <laughs> 좌절하는 그림 같다라는 것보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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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복합적인 감정? 그렇게 느꼈으면 좋겠어요. 뭐 우울해 보이지만 되게 편안해 보이기도 하고 슬픈 것 같지만 또 기뻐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그렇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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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사람들은 이제 눈물을 흘리면은 어, 슬퍼서 오는 눈물도 있고 기뻐서 오는 눈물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어, 딱 한순간 바라보고서 아, 슬프구나라고 표현을 한다면 그것은 아니다. 그런 그러면 그러한 표현들을 이미 그 속 안에 다 담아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담으려고 <laughs> 노력하죠.
어, <laughs> 담으려고 그러는 겁니까?
네. 네.
<laughs> 그래요. 그러면 그 여태까지 오시면서 가장 존경스러운 작가는 어떤 분이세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뭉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예. 아, 그래요.
네.
음,
제가 음, 그림을 보고 제일 매료됐던 게 뭉크 작품이에요.
음, 어,
처음에는 절규를 접했는데 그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나중에 찾아보다 보니까 하나하나 정말 마음에 너무 와닿고 그 뒤로 되게 항상 제일 좋아하는 작가는 뭉크로 지금도.
음, 음, 음. 그러면 그분의 작품 중에서 하나를 좀 작품을 설명한다면 가장 인상 깊게 지금 뭐 여러 가지 작품 다 다 귀하고 다 좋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아주 강하게 나에게 남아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음, 음,
네, 그 부분은 어떤 작품이고 어떻게 매력이 됐고 어떻게 됐는지 좀 해봐.
음, 뭐 절규도 가장 유명하긴 한데 저는 절규보다는 사춘기나 우는 나신이라는 그림이 있는데
네. 음, 음,
그 그림이 제가 가장 추구하는 그런 이상과 가장 맞는 게
음,
되게 여러 가지 뜻을 내포하고 있는 그림인 것 같아요.
어허, 음,
그냥 단순하게 일차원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사춘기 소녀도 그냥 무표정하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 부끄러워하는 것도 같고 어떻게 보면은 또 그렇지 않은 것도 같고 그래갖고 제가 가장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작품 세계도 뭉크 그림과 유사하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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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의 삶과 선생님의 삶을 뭐 이렇게 좀 비교를 좀 해본다면 어떻게 차이가 날까요?
많이 다르죠. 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 작품이랑 제 그 삶과는 연관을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네. 음, 어허,
저는 작품과 그거는 분리돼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음,
저는 개인적인 살, 삶과 <laughs> 작품을 엮는 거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고 저도 뭉크 그림을 좋아하지만 뭉크의 개인적인 삶을 물론 알고는 있지만 뭉크의 삶에 매료돼서 뭐 그림을 좋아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분리돼서 봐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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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면은 그 가족들 간에도 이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것을 반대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네. 어, 아니요. 저, 저희 부모님은 그래도 음, 많이 지지해 주시는 편이시죠. 제가 늦은 나이에 시작한다고 했을 때도 음, 선뜻 지원해 주신 거 보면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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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이제 우리 이제 예술행위라고 하는 그 자체는 이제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어, 제가 모든 것 자체가 예술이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제 제 잣대를 갖다가 <laughs> 대가지고 제가 아마 좀 말씀을 좀 드린 것 같은데요. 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제 작품 세계를 간다라고 봤을 때 좀 어떤 변화가 있을 거다 뭐 그런 거 예측되는 거 좀 혹시 있나요?
변화라기보다는
네.
지금 생각으로는 저는 인간의 감정이나 본성, 뭐 밑에 깔려있는 그런 밑바닥에 깔려있는 인간의 그러한 것을 항상 궁금해하고 알고 싶고 그거를 또 가장 표현하고 싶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으로의 작품 활동도 그런 식의 맥락이 되거나 주로 인간의 심리 그런 걸 다루지 않을까 생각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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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알지 못하는 인간의 어떤 기본 바탕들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삶에 대한 것의 어떤 그 가지고 있는 기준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는 좀 암울암울하기 때문에 그걸 느끼고 싶다는 그런 뜻으로 제가 받아들이면 됩니까? 그거하고는 좀 다른 건가요?
네, 그렇죠. 제가 암울함을 느껴서 그런 거를 추구한다기보다는
예, 예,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궁금증인 것 같아요.
예,
저는 인간이 인간에 대해 궁금해하고
음,
인간의 본성, 감정을 궁금해하는 게 가장 원초적인 어떤 그런 욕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일반 그 작가들이 선생님 작품을 보고 뭐라고 얘기를 하던가요?
대범, <laughs> 대범하다고 하나? 잘 모르겠네.
어, 대범하다 그래요. 그럼 일반인들도 이렇게 많이 보여줘 보지, 보여줘 보시지 않으셨나요?
네, 근데 음,
전시를 통해서 말고, 예를 들자면은, 어, 뭐 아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어, 이 작품이 어떻다 이렇게 표현, 표현해주고 뭐 이런 것들.
처음에는 거의 좀 어둡다는 얘기를 많이 제일 들어요.
음,
좀
음. 그럴 땐 뭐라고 얘기를 해요? 본인이.
한 번 더 보라고.
<laughs> 더 자세히 보라고.
<laughs> 더 자세히 보라고.
<laughs> 눈으로 보지 말고 가슴으로 보라고.
너무 일차원적으로는 접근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그 일차원으로 접근을 안 하게 하는 어떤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있다면?
글쎄요, 딱 색감이나 이런 게 어두워서 그렇지 포즈나 이런 것도 좀 그러, 그럴 수가 있는데
음, 예.
너무 그 어쩔 때 생각하다 보면 너무 마음을 닫고 보지 않나라는 생각도 가끔 들어요.
음. 그러니까 하긴 뭐, 이제 어떻게 보면 일차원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어쩌면 우리들의 보편성일 수도 있어요.
보통 예쁜 꽃 그림이나 뭐 풍경화를 보면 딱 보자마자 너무 예쁘다, 뭐 진짜 좋다 이러지만 저 이런 그림을 딱 처음에 접하면은
네. 음, 음,
음, 어둡다 딱 벌써 반응이 그렇게 <laughs> 나오니까
음,
좀 더 마음을 열고 보면은 다른 느낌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음. 그, 다른 분 작품들 보셨잖아요. 그죠?
네.
다른 분들, 학생도 보았을 것이고, 또, 나름대로 이제 전시회를 통해서 아, 저 작품 좋다 이런 느낌도 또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을 어, 제가 이제 자꾸 그 질문을 할 때 제가 굉장히 좀 제 스스로 불안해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를 <laughs> 그렇게 질문을 하고 싶으니까 이게 양면성인 거죠, 그죠?
네.
어, 내 속 안에는 그거는 예술을 그렇게 평가하는, 평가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그래도 궁금한 걸 어떻게 합니까, 그죠? 제가 좀 양면성을 가지고 지금 여쭤보는 거예요. <laughs> 예, 얘기해 보세요.
다른 분들의 작품을요?
예, 그 다른 사람들의 작품하고 선생님 작품하고 비교를 했을 때, 예, 비교를 해본다면 굳이 뭐 내가 나는 어떻게 가는 것 같고 그분들은 어떻게 가는 것 같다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우리는 누군가를 늘 비교 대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사는 것 같아요, 그죠? 예, 나이가 어리던 크던 이게 문제가 없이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그걸 좀 굳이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면, 어, 어, 어. 예술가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laughs> 예, 예.
되게 어려운 <laughs> 질문인데.
예, 예.
음, 다른 분들이 좀 더 표면적인 아름다움, 표면적인 미를 추구한다면은 저는 좀 더 내면적인, 음, 내면적인 그런 걸 추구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 음, 좀 그림을 더 기교 있게 그린다기보다는 예쁘고 깔끔하고 그렇게 그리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고 대충 그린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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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저도 이런 이제 사실은 이런 식의 개념에서 저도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런 질문, 여러 가지 질문을 하면서 이제 지금까지 느끼는 거냐, 뭐냐면, 아, 이 부분 자체가, 아, 실질적으로 자기의 어떤 모든 주관 자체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아, 내가 좀 질문을 조금 더 잘했으면 좋았을 걸, 이런 아쉬움이 있고요. <laughs> 네, 하여튼, 음, 너무 감사하고요. 어찌됐든 그래도, 어, 우리는 이것을 그잖아요. 이제 선생님은 행복하시잖아요. 그림 그리시면서. 저도 이런 질문하면서 저도 행복해요. 근데 우리 둘만 행복해지면 안 되고, 어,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줘야 되니까 방법 없이 작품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어떤 작품 설명해 줄래요? 예. 어디다 놓을까? 여기다 놓을까? 여기다 놔도 돼요? 예, 예.
네.
야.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떤 점이 제일 앞으로는 이제 놓는 것도 딱 준비해가지고 다 해야 되겠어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거 해외로 나갈 건데. <laughs> 예, 저기다 올리면 어떨까요?
이제
예, 예. 그냥 놓으시면 제 설명 좀 해줘요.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조금 색채가 일반인이 보기에 정말 좀 어둡네요.
네.
<laughs> 네, 솔직하네요.
좀 일 리터 가져요. 이렇게.
음.
이젤을.
요거를 이렇게.
이제
네. 네. 됐어요?
예, 예.
음. 이렇게 갈게요. 앞으로는 이것도 가리고 있지 말아야지, 이제.
작품의 제목이 아직 없, 없어요. 그리고 제 작품은 제목이 없는 게 많아요.
어.
특정한 제목을 정하는 것도 싫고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런 걸 좀 좋아하지 않아서.
네. 음.
<laughs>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목은, 제목은 상대방을 이해시키는데 많은 도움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은 그, 예, 제목을, 그러니까 내는 하기 싫어도 어차피 이것은 공유를 해야 되니까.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제목을 정할 때도 되게 표면적인 제목을 정해요. 만약에 이런 그림이 있으면은
음, 만약에 정한다면 어떻게 정할까요?
무릎을 안고 있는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렇지 뭔가를 표현하려고 제목을 짓지는 않고
음, 음,
저는 그렇게 정하는 제목도 벌써 감상하는 사람들의 그거를 약간 방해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어.
음. 지금 선생님은 아주 프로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 딱 맞는데, 이게 프로가 아닌 사람들이 좀 보니까.
네.
<laughs> 예, 그래서. <laughs> 맞아요. 이게 작품을 정말 그 프로들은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다 하거든요.
네.
그리고 생각하는 훈련이 돼 있어서 실적으로 그렇게 잘해요. 우리하고 전혀 다른데 나보다 더 표현을 더 잘해. 그림 나보다. 그러니까 그런데 문제는 조금, 예, 그거를 못하는 사람에게는 예, 설명이 또 조금은 필요할 수도 있겠죠. 예.
그리고 이 자세 자체가 좀 우울해 보이는 <laughs> 자세이기도 하고 좀 무슨 일이 있어 보이고
어, 음,
그런데 저는 꼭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않은 게 사람이 가장 편할 때 나오는 자세, 자세라고도 생각하거든요.
음, 음,
자기를 가장 위로해 줄 수 있는 자세이기도 하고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 가지 중의적인 표현이 담길 수 있는 그림이라고 생각해서 보는 사람도 그런 걸 많이 그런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음. 아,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을 딱 들으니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예, 이 그런 모습, 그 가장 편안한 모습.
음, 네, 그런, 네,
물론 그 아이가 이렇게까지 잡고 있지는 않지만, 예, 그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근데 보통 일반 그 뭐라고 말할까, 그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지 못한다 그러면, 첫째, 옷을 안 입었잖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하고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표현 느낌 자체를 그렇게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은 드네요. 어. 그냥 일반, 일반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네.
예. 그렇지만 아까 말씀하신 편안한, 가장 편안한 모습이다라고 말씀하신 부분은 정말 아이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이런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한 모습은 맞는 것 같네요. 예. 그리고, 음, 이렇게 나름대로 조금 더 바꿔서 생각을 한다면 정말 옷이 있다면 불편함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옷이 없, 없고 가장 저 모습을 한다는 것은 가장 인간에게 가장 편안한 모습이 아닐까, 또 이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하네요.
음.
제, 제가 표현이 맞나요?
네, 그래서 제 그림은 다 옷을 입고 있지 않아요.
<laughs> 예. <laughs> 예. 하여튼 이게 좋은 시간 해주시고 설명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그라드네요.
네, 누르시면.